아, 알았어.
아직 안 골랐어.
아, 허리야.
방구 끼지 마.
다 했어.
의사 뽑.
의사? 의사 엎드려 엎드려.
마피아 확인해야지.
잠깐. 아니 의사 뽑고. 마피아만 고개 들어. 됐어. 다시 엎드려. 그럼 뭐하지?
일어나.
뭐, 뭘 일어나? 아, 다 일어나, 다 일어나.
다.
아 뭐야? 이거 완전 완전 티나.
아, 여기서 손해났는데.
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생겨.
뭐야?
정인아.
정현아, 누나 봐봐. 정현아, 누나 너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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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표정 안다? 표정 안다? 거짓말하는 표정.
이리 와.
얘 조용히
에.
그 전판이랑 너무 티나.
윤범아. 이리 와.
왜?
어차피 세 명이니까.
같이 넣자.
그래, 나 윤범이.
야, 이게
나 성현이.
나 윤범이.
너무 붙어있다.
나 윤범이.
아 일단 성현이 성현이를 없애자.
나 성현이.
아, 윤 아니 윤범이를 없애자.
아 일단 성현이 빼놔
확실하잖아.
나 성현이.
빼놔 빼놔.
그래, 그래, 죽여.
성현이.
다 죽여?
어, 이제 모두 엎드려.
엎드려.
뒤로 와라 좀.
우, 마피아 또 이- 아니 아 그, 확인하고 마피아 확인하고 마피아 확인하고 뭐지?
마피아. 아니, 이 확인하고. 그러니까 다 엎드렸잖아.
어. 어.
언니가 성현이를 막 시민이 죽었습니다.
이거 누구 말이야?
아니면 마피아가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어.
죽었습니다. 한 다음에
이거 누구 말이냐고.
오리발.
아, 좀 빼봐.
그다음에 마피아만 일어나서 어 죽일 사람 지목한 다음에 의사 일어나서 그 사람을 살리는 거야.
의사 아니 마피아 또 나머지 마피아 어 일어나서 죽일 사람 지목한 다음에 의사가 일어나.
아, 이거 참 뭐야.
나 다시 일어나라. 다 일어나.
어, 다 일어나.
알았어. 마피아만 일어나라고?
아니, 성현이.
아 맞다 맞다. 마피아가 죽었습니다.
일어나?
아니, 마피아가 또.
아니 아 마피아만 일어나. 조심스럽게.
얘기할래요.
누구 죽일래? 누구 죽일래? 다시 엎드려. 의사 일어나. 누구 살릴래? 엎드려.
그다음 다 일어나 일어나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그거 죽인 사람 하는 거지.
아니, 이제 일어나서 밝히는 거야.
일, 일어나 봐.
다 일어나.
다 일어나. 아.
아, 아 인범이 오래가네.
마피아 마피아.
인범이 밝혀.
마피아 성현이가 죽고 선량한 시민 서준호가 죽었습니다.
아, 인범이.
아, 이럴 줄 알았어.
난 줄 알았는데. 아, 아, 인범이 맞아.
아, 잠깐만. 건대호가 죽었어. 건대호.
뭐야?
아, 잘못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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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했어.
역시 성현이가 날 걸, 건드렸어.
건대호가 죽고.
어?
응, 형이랑
둘 다 죽은 거야.
빨리.
형이랑 나랑
아, 너무 티나는데.
빨리.
이형 골랐어.
맞아. 둘이 느껴졌어, 시선이. 빨리 인범이.
뭐를?
마피아잖아.
죽은 사람 말하면 안
성현이랑 윤범 형이랑 같이 대호를 골랐다고?
야, 마피아잖아. 마피아잖아.
뭔 소리야?
야, 너 말했어?
대박이다.
이거 맞다니까.
어떡해.
좀, 좀, 좀 이따가 좀 이따가.
어쨌든 빨리 말해야지.
잘해 걸렸어.
성현이 성현이 죽었잖아.
성현이 죽었잖아.
이제 우리가 또 거지.
성현아, 말하면 안 돼.
윤범 형이지.
말하면 안 돼.
어, 어.
이거 어.
또 엎드려.
진짜.
와, 나 아닌데.
그냥 마, 나머지 마피아.
야, 후회한다 이거.
진짜 싸이 싸이 오백 장 걸게.
나머지
진짜. 내가 봤어.
엎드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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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
아, 진짜 이거. 아.
마피아 신윤범이 죽었습니다. <laughs> 그다음에 나, 마, 나머지 한 명 마피아 일어나. 지목해. 누구 죽일래? 알았어.
어, 나 안 엎드려도 되잖아.
의사 일어나. 누구 살릴래? 엎드려. <laughs> 의사 신주범이 <laughs> 죽었습니다.
일어나 이제.
모두 다 일어나.
일어나.
자기가 제일 안 살렸네.
남은 한 명 남았어 이제.
의사가 누구 살렸어?
자, 지금 누구 남았지?
아, 그래, 망했어.
의사가
의사가?
어?
그거 말하면 안 되지.
왜?
의사가 누구 살렸는지 말해 말해줘.
그건 말해줘.
야, 이러면 안 돼 진짜.
그건 모르죠 어차피.
망했어 이거.
누구 살렸어?
진짜 엎드려 있는데 둘 다 내 날 가리키는 시선이 느껴지고.
<laughs> 너무 티나.
이번에 그리고
아니, 너 보면 안 돼. 그리고 완전히 엎드려야지.
이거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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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중에 마피아가
맞아, 보면 안 돼.
아예 하면 안 된다니까.
한 명 있는데.
지금 다섯 명 남았어?
아 진짜 빨리 끝내게.
네 명.
한 명 남았어. 마피아.
너 아니야?
응.
뭐?
얘도 하는 거야.
그러니까 다섯 명이잖아.
맞지?
죽었잖아.
그러니까 다섯 명이야.
설마.
아, 왜 이렇게 좋아해 좀.
말하면 안 돼.
죽었잖아.
아, 진짜?
네 명?
오빠 오빠 잘못 말했잖아.
자기가 누구라는 걸 말하면 안 돼.
오빠 대호 오빠가 죽었다.
사회자가 말하는 거 알았어?
누구지?
어, 둘이 눈빛 가.
말하면 안 돼.
아, 맞다, 나 죽었지.
왜 저래?
아.
셋 중에 한 명이네.
아, 죽은 사람 말하면 안 된다고.
조용하라고.
무서워.
조용히 해.
아, 여기서 아니 근데 이것 때문에 모르겠어.
너도 죽었잖아.
이좀 약간 침 삼키는 소리가 약간 위쪽에서 나는데 여기, 여기다 숙여가지고 그랬는지 모르겠어.
난 원래 이러고 있는데.
아,
나 우미 같아.
나도.
죽일까?
그래, 우미 죽이자.
제가 마피아입니다.
빨리 골라.
왜?
사회자가 어떻게 마피아를 해?
죽이지, 사회자가 할 수도 있지.
그럼 이번 판 아니야.
다음 판에 내가 막- 내가 사회자.
사회자 나 할래.
나, 나,
나
나, 나,
내가 할래. 내가 할 거야.
야, 아니 그래 가요.
아니야, 얘, 얘 해보라. 얘가 좀 잘할 것 같아.
아,
아, 장난칠 거잖아.
지금 이 상태에서
장난 안 칠게 진짜.
아, 아니, 아니, 아니,
나야 나.
이 사람 다음에 오빠.
다음 판에, 다음
안 돼.
아니 게임 아직 안 끝났는데 왜 벌써 정하냐고.
아, 맞아, 맞아. 아, 빨리 골라.
가요.
아니 여기서 시민 한 명 죽으면
일단 나.
안 안 받아줄게.
끝나는 거야?
아니 두 명.
주변 안 받아줄게.
아,
알았어, 받아줄게.
뭐야?
아니, 시민 두 명 죽어야 돼.
왜?
시민 한 명 죽으면은 그다음 마피아가 한 명 찍는 거 아니야?
한 명 죽으면 두 명 남잖아. 그럼 한 명
맞아.
너 뭐야?
이기는 거지.
너 지금 뭐야? 시민이야?
시민.
어.
어.
어. 어.
아니 잠깐만. 네 명 살아 있잖아.
어.
이 중에 마피아 하나 있잖아.
어.
그래.
그럼 시민이 죽으면 삼 이 대 일이잖아.
그다음 마피아가 일어나서 한 명 찍으면 그- 죽고 끝나는 거 아니야?
일 대 일은 못 하잖아. 이 대 일 상태에서 끝나는 거지.
이 대 일에서 끝나는 거지.
그럼 한 명, 한 명만 죽으면 돼?
어.
한 명 죽으면 끝나는 거야.
마피아가 죽든 시민이 죽든 한 명만 해 그럼
한 명 죽 시민 한 명 죽으면 끝나는 거야.
빨리.
어 근데 진짜 모르겠어.
알잖아.
현아 말
야, 너 가만히 있어.
현아 말 좀 해.
나 아니야 진짜로.
당연히 아니라고 하겠지.
아 진짜 아니니까 아니라 그러지.
어, 영원이 왜 웃어?
혹시
뭐야?
아이 죽자 그냥.
찍어?
그래 한 명씩 찍어.
왠지 혜원일 것 같기도 하고 오빠일 것 같기도 하고.
죽은 사람은 누구?
이 사람이
꺼져.
내가 할 거야.
빨리 해라.
아 미치겠네.
가요 맞아 공평하게.
한 번씩 찍어 그냥. 찍어 혜원이.
세장 받아줘.
하나, 둘, 셋.
빨리 해.
뭐야? 아, 살았어?
아, 나!
나 살았어.
아, 진짜?
삼 대 일? 아, 삼 대 영?
뭐야 이거?
다, 다 준영이야.
의견을 통합해.
골라 골라. 나 준오빠라고 바뀌어.
아, 준호야?
그럼 이 대 일로 얘가 죽는 거지.
이 대 일로.
얘가 죽어.
형도 찍어야지.
누구?
영훈이라니까.
그럼 형이야.
맞아.
오빠 이 대 일이.
진짜 영훈이야.
아니 그럼 형이 죽는 거라고.
이 대 일 대 일이잖아.
그러면 안 되지.
오빠가 죽는 거지.
아 그냥 해. 빨리 끝내.
다 죽여라.
그래 빨리 끝내.
아 끝내 그냥 엎드려.
누구 골랐지?
다 엎드려.
준영이.
넌 바보냐?
우리 안 엎드려도 되잖아 근데.
아까 우리가 한 말을 생각하고 나는
너 엎드리지 마.
까먹었어.
어.
죽었잖아.
그래. 마피아 서중영이 죽었습니다.
와.
시민이 이겼어.
침 삼키는 소리가 들렸다니까.
와. 가위바위보.
내가 해야 내가 해야지.
아 나다.
아, 준범이 하라고 준범이 하라고.
아 얘 하라.
다음에 진짜 나다.
야 서로 좀 간격을.
간격 간격.
아 뒤로
형 다음에 형 다음에.
아니 이번에는 간격 좀
다리 다리
야 아니야. 성현이 시켜줘 그다음에.
성현아, 뒤로
아 뭐야 나.
이불 치울까?
쏘는 때는 팍 하지 말고
어?
이불 치울까?
손을 대고 아, 입을 치우자.
이불 소리 때문에 들키는 것 같아.
맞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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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평하게.
그리고 발 닿지 마. 서로 발 닿지 마.
준범이 다음에.
그럼 나 멀어서 발자국 소리 들릴 텐데.
형 다음에 성현이 해.
발, 팔 머리 모으면은 가깝잖아.
형이 먼저 할래?
맞아.
어, 좀 옆으로.
두 번째. 나 여기.
아 이거 어떻게 앉아야 돼?
아 이러면 나 뒤통수 나오는데.
야, 머리 완전
아, 앉아, 앉아, 앉아.
마피아 세 명이랑 의사 한 명이지.
아,
어 마피아 세 명, 의사 한 명.
성현아 제대로 엎드려 성현아.
아,
마피아 세 명, 의사 한 명.
제대로 엎드려.
마피아 뽑는 거다.
그리고 이제 이사 뽑는다. 끝. 이제 마피아만 일어나.
웃지 마.
아 이마 아파.
이제 다 일어나.
고개 들어야지. 고개 들어. 고개 들어. 일어나가 아니고 고개 들어.
이마가 왜 아파?
고개 들어.
아까 이렇게 당겼어.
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안 돼. 아, 아빠 다리.
나는 알아. 누군지.
H.
나는 봤어.
누굴까?
나는 봤어요.
형아 아빠 다리 하고 있어.
아 준범이가 살인자지.
말할 수가 없어요, 난.
누굴까?
건네어래.
확실히 뭐 이래. 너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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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웃어? 너 웃으면서 말해.
왜?
너네 너네 너 왜?
왜? 나 그냥 빨리 진행해야 되니까.
나도 진행해.
아까 마피아였지.
나 아까 마피아였지.
둘 다
그러니까 확률이 없잖아 나는.
근데 일부러 연습을.
시민이야.
뭐 또 할 수도 있지.
확률이 적지.
아니지.
아니야, 만.
아, 근데
맞지.
다
근데- 근데 이번에 성현이는 아닌 것 같아.
수련회에서
못 일어 못 일어나지 않나 이렇게?
기인이야.
아니 일어난 소리가 안 났어. 그래서 아까는 입을 이렇게 일어났는데.
나 우미 같아.
우미 조용해.
어 나도.
어,
뭐야? 현아, 성현이 성현이 얼굴 봐봐.
오.
여기가 살쪄서 성현인 것 같은데.
성현아? 맞지? 아니야. 맞네.
맞네, 맞네. 너무 티나, 너무 티나.
성현아, 누나 똑바로 봐. 맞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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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맞잖아. 이 표정 누나 다 알아.
아니야.
너 맨날 뭐 숨겼을 때도 그런 표정 진짜. 숨겨놨으면 아니라고 해.
됐어, 성현이, 성현이 지금. 나 성현이.
나 성현이.
나 성현.
나 성현.
성현이 지금.
그래.
그럼 다 성현이 선택한 거지?
어.
엎드려?
어, 엎드려?
어,
고개 숙여.
선량한 시민 최성현 군이 죽었습니다.
억울하게 죽었습니다.
마피아끼리 일어나서 죽일 사람 한 명.
고개 들고서.
다 숙이세요. 그리고 의사가 일어나서 한 명 살리세요. 다 일어나.
고개 들어.
아, 나, 나 찍은
왜 웃어? 얘?
어떻게 됐어?
나 진짜 여기 잘한 것 같아.
너 눈 감고 있어.
어떻게 됐어?
너 눈
웃겨. 빨리 말해.
나, 찍, 나 찍었을 것 같아.
안 죽었어?
어떻게 됐냐고.
죽었어.
시민 한 명이 죽었습니다.
아 맞다.
누가 누가
시민 한 명이
알 것 같아.
시민 한 명이 죽었습니다.
그렇게 해야 돼?
누가? 내가?
이름 말하면 안 돼.
내가?
윤범 시민이 죽었습니다.
아이고.
또 죽었습니다.
아, 누, 근데
죽을 팔자입니다.
대호야.
대원해, 대원해.
아, 우야 우야.
대원해.
우야.
대원해.
이해 돼.
아니야.
이게 대박.
아니야.
나 옆에서 웃는 소리 들렸어.
아니야.
아, 성현이 성현이가 성현이 웃었으니까 웃기지.
약간 일어나는 소리하고. 아니야.
아니야.
일어나는 소리
아니야.
나도 너 일어나는 소리 들렸어.
난 죽었어.
아니야 아니야 백 퍼센트.
진짜야 진짜야.
진짜야 진짜야.
아니야.
나도 진짜야.
행동이 이상해.
진짜 왜, 왜 얘는 얘는 안 이상해?
내가 대호랑 십삼 년을 살았어.
십삼 년을 살았어.
태호 죽일 사람.
아 혜원이야.
나. 아니야.
아니 진짜.
아니야. 아니야.
진짜 혜원이야.
마피아! 만약에 만약에 마피아 아니면 나한테 임의로 사인 오십 장 오십 장 받아줘.
마피아 아니면?
그러니까 마피아가 아니면.
이런 식으로 사인 받는 거야. 거래하는.
진짜 아니라고.
어, 대답 못해, 대답 못하네, 대답 못하네, 대답 못하네.
아니 그래
대답 못하네.
딱 걸렸다.
딱 걸렸네.
이해 못. 그래.
뭐 그래요.
그래 그래.
아까는 아까는 바로 그래 이랬으면 지금은 머뭇거리잖아.
그래, 받아줄게. 아니 뭐 안 들렸어.
그래 받아주면 고맙고.
그래 받아줄게.
받아주면 고맙고.
그래 받아줄게. 진짜 나 아니라고.
나 대호.
나 대호야.
나대호. 나대호.
아니라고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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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퍼센트.
진짜 아니라고. 아 여대호라고.
백 퍼센트.
여대호라고.
너 대호.
그러니까 우미가 왜 왜 같은데 왜?
나 대호 나 대호.
우미 우미는 왜 나가?
십삼 년을 살았다고.
나도 살았어.
아 그럼 다르잖아. 그럼 왜 사인 사인 받아달라고 할 때 바로 대답 안 했어?
이해 못해.
<laughs> 뭐 이해를 못해. 이미 너 몰라?
진짜 아니야. 구멍인 줄 알았어.
그럼 이기광.
그래.
어 뭐야?
진짜 아니야.
진짜지 진짜지.
어, 진짜 아니야.
진짜지.
어, 진짜 아니야.
그럼 너 진짜 아니니까.
진짜 아니라니까. 받아준다니까.
어.
진짜 아니라고.
알았어.
내가 내가 마피아면 안- 마피아면 안 받아줘.
사인, 사인 받아줄 테니까 살려달라고?
마피아면 안 받아줘.
어?
내가 마피아면 안 받아줘.
응.
진짜. 나 아니라니까 진짜.
어 마피아면 안 받아줘?
아, 아니면 받아줄게. 진짜 아니라니까.
마피아면 안 받아줘?
나 진짜 아니라니까. 진짜 아니야. 진짜 아니야. 진짜 아니야. 준영이 같아. 웃고 있어. 나 아니야 진짜. 나 진짜 아니야.
맞아 맞아.
아 그럼 이제 그럼 이유 대로 한 명 한 명씩. 맞지?
내가 지목했는데 왜 다른 사람이?
그럼 나도 지목했어.
왜?
어? 나도 같이 살았어.
아,
나 여기서 소리 났어.
진짜.
아, 너
내가 내가 마피아면 태연 사인 백 장 받아준다.
움직이는
난 이백 장.
<laughs> 누구 사인?
진짜.
이거. 나 진짜 아니라니까.
완전 어이없다.
진짜 아니라고.
왜 눈치 봐 자꾸?
우민다 왜 눈치 봐?
자꾸 눈치 봐. 너, 나 너만 보고 있는데.
나도 나 너만 보고 있어.
너만 보고
너라니 오빠지.
왜 나만 봐? 어딜 봐?
아 빨리 하자고.
아, 진짜 아니라고.
진짜.
의견을 모아.
아 여기서 과반수 해 과반수.
아 진짜.
아 진짜 아니라고.
건데요.
진짜 아니야.
나 건데요. 나대요.
아, 아니라고.
나대요.
나도.
나대호라는 사람 없어.
찍어 찍어.
나대요.
아 진짜 아니라고. 아 진짜 아니야.
대호네.
그리고 진짜 이백 장 받아줘야 돼.
아 진짜 아니라고.
너, 너 그럼 찍으면 안 돼.
넌 죽었잖아.
이백 장 받아줘. 이백 장 받아줘.
대호.
이백 장 받아줘.
엎드려야지.
대호.
나 진짜 아니라고.
엎드려 엎드려 엎드려.
나 진짜 아니라고. 우리가 미안해.
엎드려.
엎드려.
다 알다시피 마피아 선대호가 죽었습니다.
마피아 한 명이 죽었습니다.
저희들 다시 마피아 일어나세요.
고개 들으세요. 누굴 죽입니까?
자, 이제 이사가 일어나서 한 명을 살리세요. 다 일어나.